사랑하는 발리세움 어린이들 한 주간도 건강히 잘 지냈나요? 우리 어린이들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모아 이 시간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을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우리들을 사랑해 주셔서 이번 주도 잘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우리들을 사랑으로 돌보아 주시는 우리 부모님들 하나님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공부할 때에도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우리 어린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언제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어려운 중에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음성을 통해 힘을 얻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도 우리들이 드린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길 원하오며 우리들의 찬양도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모두 일어나서 함께 힘차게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이 내 맘에 쏙, 두 번째로 Deep Deep Down. 자, 우리 함께 힘차게 하나님께 찬양을 드려보아요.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Everyone, I got a love and it's deep down in my heart. I want you to repeat with me. It's deep. It's deep. All together. Deep down in my heart.
Deep, deep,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That's right. We have that love and it's deep down in our hearts. Everyone, I want you to stand up. I want you to move your bodies and I want you to shout for joy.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Deep down in my heart. Deep down in my heart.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8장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목숨처럼 아끼고 사랑했기 때문에 다윗과 영원한 우정을 약속했습니다. 요나단은 자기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습니다. 또 자기 갑옷과 칼과 활과 띠까지 모두 주었습니다. 다윗과 요나단은 서로 사랑했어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 잘 들어볼게요.
샬롬, 복덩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얘들아, 맛있는 아이스크림 가지고 왔어. 우리 같이 나눠 먹자.
우와, 고마워 꿀꿀이야.
고마워, 꿀꿀이야.
와, 우리 친구들은 언제 봐도 다정해 보여서 참 좋아요.
예수님께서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맞아요. 그래도 맛있는 거 혼자 먹지 않고 나누어 먹는 것이 절대 쉬운 건 아니거든요. 저도 5살 때까지는 맛있는 거 있으면 혼자 먹으려고 욕심 부렸었는데 꿀꿀이가 맛있는 거 있으면 서로 나눠 먹으려고 하는 걸 보면서 저도 맛있는 거 있으면 친구들과 나눠 먹게 됐어요.
저도요. 꿀꿀이야, 고마워.
에이, 뭐 그런 걸 가지고 그래. 함께 나눠 먹으면 더 맛있더라고. <laughs>
그렇게 서로 사랑하고 사이좋게 지내는 모습을 통해서 다른 친구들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될 거예요. 고마워요. 오늘은 그런 의미에서 성경에서 가장 우애가 깊었던 두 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바로 다윗과 요나단의 이야기인데요. 한번 같이 가볼까요?
요나단은 사울 왕의 아들이에요. 요나단에게는 사랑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바로 다윗이에요. 요나단이 다윗에게 말했어요. 다윗, 우리 영원히 친구하기로 약속하자. 그래, 우리 끝까지 함께하는 거야. 다윗과 요나단은 친구야, 약속했어요.
꼭 약속한다.
요나단은 다윗을 사랑했어요. 다윗도 요나단을 사랑했어요. 요나단은 다윗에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주었어요. 다윗, 이 군복을 입어봐. 너에게 줄게. 네가 전쟁에 나갔을 때 이 군복이 너를 보호해 줄 거야. 그리고 칼이랑 활도 다 너에게 줄게. 아니, 이건 귀한 거잖아. 요나단, 정말 고마워. 고맙긴. 너가 있어서 나는 참 든든해. 다윗, 너처럼 좋은 친구가 나에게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해.
저도 요나단처럼 좋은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나랑 친구할래?
요나단과 다윗은 서로를 정말 소중히 여겼어요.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laughs> 다윗 덕분에 이번 전쟁에서도 이겼어. 역시 다윗이 최고야.
나는 사울왕보다 다윗이 더 좋아.
나도.
저기 다윗이다. 어디 어디? 다윗 만세! 다윗 만세! 사울이 죽인 사람은 1000명이라면 다윗이 죽인 사람은 10,000명일 거야. 인정, 인정.
나는 적군 100만 명도 이길 수 있는데. 얍, 얍, 얍!
우리 바다도 다윗만큼 용감하군요. 사람들은 용감하고 씩씩한 다윗을 사울보다 더 좋아했어요. 그래서 사울은 질투가 나고 화가 났어요. 뭐? 사울은 1000명, 다윗은 10,000명? 백성들이 나보다 다윗을 더 좋아하는구나. 이러다가는 다윗이 내 왕 자리까지 빼앗게 생겼어. 그럴 순 없지. 다윗 이 녀석을 없애야겠어.
다윗은 좋은 부하인데 왜 죽이려고 하죠?
사울은 좋은 사람이었는데 왕이 된 이후로 점점 변하는 것 같아요.
백성들이 다윗을 자기보다 더 좋아하니까 질투가 났기 때문이에요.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 왕이 하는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다윗 이 녀석을 없애야겠어. 다윗에게 얼른 이야기해줘야겠어. 요나단은 다윗에게 뛰어가서 말했어요. 다윗, 다윗, 큰일 났어. 아버지가 너를 죽이려고 하셔. 아버지를 피해 얼른 도망가. 뭐라고? 왕께서 나를? 다윗은 요나단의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요나단이 다윗에게 조용히 말했어요. 다윗, 내가 아버지를 좀 더 지켜볼게. 우리 3일 뒤에 에셀바위 근처에서 만나자. 내가 종과 함께 그곳에 가서 화살 3개를 쏠게. 내가 종에게 화살이 이쪽에 있으니 가져오거라 하면 너는 안심하고 돌아와도 돼. 하지만 내가 종에게 화살이 멀리 있으니 멀리 멀리 가야 한다 라고 말한다면 너는 이곳을 떠나 다른 곳으로 도망가야 돼. 응, 알았어. 하루 이틀, 마침내 사흘이 지났어요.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이 여전히 다윗을 죽이려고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요나단은 종과 함께 화살을 가지고 에셀바위 근처로 갔어요. 그 바위 뒤에는 다윗이 숨어 있었어요.
꼭 숨바꼭질 하는 것 같아요.
꼭꼭 숨어라. 저 여기 숨은 거 얘기하면 안 돼요? 머리카락 보인다.
피우 피우 피우. 요나단이 화살 3개를 모두 쏘았어요. 그리고 요나단이 종에게 말했어요. 얘야, 가서 화살을 가져오거라. 네, 왕자님. 그리고 이번에는 더 큰 소리로 외쳤어요. 화살이 멀리 있다. 멀리 가거라. 멀리 가거라. 종이 화살 3개를 모두 가지고 왔어요. 요나단은 종을 먼저 돌려보냈어요. 두리번 두리번 요나단은 주변을 살펴보았어요. 주변에 아무도 없는 것을 확인한 요나단은 다윗이 숨어있던 에셀 바위 근처로 걸어갔어요. 다윗, 다윗, 이제 나와도 돼. 요나단이 바위로 다가가자 숨어있던 다윗이 나왔어요. 요나단, 결국 그렇게 됐구나. 요나단과 다윗은 서로를 안고 울었어요. 다윗, 몸 조심해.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실 거야. 토닥토닥 요나단은 다윗을 위로하며 말했어요. 다윗과 요나단은 서로 사랑하며 아껴주었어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서로 이렇게 도와주었어요. 요나단은 다윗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섬겨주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요나단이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고 기뻐하셨어요.
요나단도 사울 왕의 아들이자 왕자였기 때문에 왕의 자리를 다윗에게 빼앗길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요나단은 백성들로부터 사랑받는 다윗을 시기하지 않고 진심으로 잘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늘 도와주었지.
그러고 보니까 요나단은 아빠 사울과는 달리 마음이 참 넓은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도 다윗과 요나단처럼 서로 잘 되는 일 있으면 진심으로 축복해주고 기뻐해주는 멋진 친구들이 되길 바라요. 하나님께서는 친구를 사랑하고 서로 돕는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세요. 우리도 다윗과 요나단처럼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다짐하면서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은 다윗과 요나단의 아름다운 우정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도 다윗과 요나단처럼 친구를 사랑하며 사이좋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친구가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는 도와주고 또 친구에게 좋은 일이 있을 때에는 진심으로 기뻐하고 축복해주는 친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자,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한 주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 우리 두 손을 모아 헌금을 드리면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마음을 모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예물이 쓰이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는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어려운 중에라도 우리가 드린 이 예물을 하나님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예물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어떻게 지냈나요? 잘 지냈나요? 공부도 열심히 했나요? 자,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이 지난주에도 얘기했듯이 늘 성실하고 정직하게 열심히 모든 일에 임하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어려운 중에 하나님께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 기도를 꼭 들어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 고백하고 지내는 한 주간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 온 마음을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실 때 그의 눈길 사랑스레 머무는 곳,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나의 속마음, 하나님 기쁜 눈빛 내게 비추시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실 때 그의 눈길 사랑스레 머무는 곳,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나의 속마음, 하나님 기쁜 눈빛 내게 비추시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정문교 목사님의 축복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늘 동행하심이 요나단과 다윗이 사랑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웃을 더욱더 사랑하기를 마음에 다짐하는 발리세움교회에 속한 모든 어린이들과 저들의 가족과 미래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